안녕하세요. QT 도우미 김윤기목사입니다. 신명기 18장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신명기 18장은 레위인 제사장들의 몫과 예배에 관한 규례, 이방의 가증한 행위를 피하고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씀을 듣는 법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일으키실 약속을 하시는데 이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예언입니다. 묵상을 위한 Q&A입니다. 첫째, 레위인 제사장들의 몫은 무엇이었나요? 레위인 제사장들의 몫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기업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셨습니다. 둘째, 이방의 가증한 행위 중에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자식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거나 점치거나 길흉을 말하거나 요술하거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가 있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을 듣는 법은 무엇이었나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그 선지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하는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활의 적용입니다. 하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몫과 기업으로 삼아야 합니다. 둘, 우리는 이방의 가증한 행위를 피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안전하게 살아야 합니다. 셋, 우리는 하나님의 선지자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모세와 같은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말과 행위에 현혹되지 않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따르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표준으로 삼고 주님을 경외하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